손흥민이 토트넘 첫 주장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선발 원톱으로 출전해서 풀타임을 뛰었고요. 골까지 넣었습니다. 비록 팀이 패했고 또 프리시즌 경기이긴 합니다만 좀처럼 보기 힘든 아주 의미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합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국내 중계는 없었던 어, 왓포드와의 경기인데요. 이제 홈팀인 왓포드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단독으로 유료 중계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인지 저희 뽈리TV 입중계를 아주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동접이 무려 최대 만 명이 <laughs> 넘었습니다. 만 이백삼십사 명이었더라고요. 분석 자료를 보니까. 음, 제가 왓포드 채널을 유료 구매해서 이제 보면서 입중계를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 저처럼 이제 구매해서 보신 분들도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국내 중계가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저희 채널을 찾아주셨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손흥민 선수 경기 있을 때는 늘 입중계 할 테니까요. 유튜브에서 많이 어, 놀러와 주세요. 자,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캡틴 완장을 네, 찼다는 게 많은 팬들을 설레게 했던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손흥민 주장 나오는 거 제가 네, <laughs> 뽈리티비에서 제일 먼저 예상한 겁니다. 외신에도 어디에도 없었던 거예요. 네. 자, 하지만 사실 경기 내용은 그렇게 활기차지 않았습니다. 음, 손흥민 선수가 첫 완장을 찬 경기에서 아주 시원시원한 승리를 거두길 기대했습니다만, 프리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트넘은 국가대표팀에 차출된 선수들의 수가 정말 많았습니다. 뭐 해리케인, 뭐 에릭 다이어, 뭐 요리스 골키퍼, 뭐 무사 시소코, 뭐 정말 여러 선수들. 다행히 산체스와 은돔벨레가 회복을 하면서 선발 명단에 이름을 좀 올린 덕분에 스타팅 라인업 구성에는 뭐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만 선수들의 컨디션이 대체로 떨어져 있었고요. 또 상대가 워낙 거칠게 나왔기 때문에 어려운 시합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선발 원톱으로 출격하면서 프리시즌 네 경기를 모두 원톱으로 소화를 했는데요. 이날 토트넘의 허리가 워낙 부실했기 때문에 전반까지 좋은 찬스가 잘 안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후반 중반부터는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과 모우라의 위치를 바꿨어요. 손흥민이 왼쪽 윙어, 모우라가 원톱으로 또 이 자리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반 들어서 눈에 띄게 스태미나가 떨어졌던 델레 알리, 또 손흥민 뒤에서 왼쪽 풀백을 후반전 교체 투입돼서 맡았던 이제 후안 포이스가 많이 부진했기 때문에 손흥민의 움직임을 전혀 뭐 받쳐주질 못했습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을 때 두세 명이 계속 에워싸면서 어 뭐 돌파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스스로 만들기 굉장히 어려웠었고요. 또 본인이 공간을 찾아 들어갈 때는 패스가 침투가 전혀 안 됐기 때문에 사실 공격적으로 이렇게 팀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진 않았습니다. 비교적 활발하게 움직임을 펼친 손흥민 선수이긴 했습니다만 볼터치 할 수 있는 장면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자, 이날 손흥민이 공격과 수비에서 아주 인상적인 장면을 이제 두 가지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는 팀의 만회골 장면입니다. 손흥민의 골은 이제 피케이 골이었는데요. 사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페널티킥 차는 경우가 많지 않잖아요. 이게 또 이날 사실 그 라멜라가 파울을 얻어낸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라멜라가 피케이를 만들어냈는데 이날 손흥민이 이제 주장이어서 그랬는지 아니면은 이날 뭐 손흥민 선수가 라멜라한테 그 이전에 직접 프리킥을 굉장히 많이 양보를 했었거든요. 어, 이날 그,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라멜라가 순순히 페널티킥을 이렇게 흥민, 손흥민 선수한테, 손 주장한테 어, 이렇게 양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키커가 정해져 있었던 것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굉장히 보기 좋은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한 사흘 정도는 라멜라 욕하지 마세요. 손흥민의 토트넘 첫 피케이골은 지난 이월이었죠. 에프에이컵 사우스햄튼전에서 나왔습니다. 이때 토트넘이 삼 대 이로 승리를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후반 사십이 분에 자신이 직접 얻어낸 페널티킥을 직접 차서 넣었습니다. 이게 유일합니다. 리그에서는 아직 페널티킥 골이 없는데요. 지난 시즌에 이제 실축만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역시 같은 달인데 에스턴빌라 원정 경기, 이 기억하시죠? 손흥민 다쳤던 그 경기 멀티골 넣고 전반 막판에 페널티킥 실축을 했는데 리바운드 골 바로 만들어서 실수를 곧장 만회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실축을 좀 덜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 두 경기 다 공통점은 해리케인이 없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오늘 왓포드와의 프리시즌 경기에서도 손흥민이 케인이 없을 때 페널티 키커로 나섰습니다. 라멜라가 이번에 얻어낸 것을 이제 시원하게 꽂아 넣었고요. 자, 두 번째로 인상적인 장면은 경기 종료 직전에 나왔습니다. 아마 이거 경기 저처럼 이렇게 유료 구매해서 보신 분들 아니면 뒤늦게 하이라이트라도 보신 분들은 정말 아주 뭐 탄성이 절로 나왔을 텐데요. 경기 종료 직전에 마지막 코너킥 상황에서 골키퍼 가자니가까지 다 올라갔습니다. 왜냐면 가자니가가 이제 후반에 교체로 나왔는데, 어, 그래서 이제 곧장 역습을 이제 코너킥 상황에서 허용을 하면서 골문이 비어있는 상태로 실점 위기에 봉착을 했는데요. 어, 어디선가 나타난 정말 모니터 밖에 있던 손흥민 선수가 엄청난 스피드로 골문 앞까지 내려와서 골이 되기 거의 직전에 있던 상대팀 선수의 슈팅한 공을 걷어냈습니다. 아, 정말 풀타임 다 뛰고 추가 시간이었는데 어디서 그런 체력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반대쪽 골대이긴 합니다만 카잔의 기적 당시, 그러니까 지난 러시아 월드컵 때 독일 상대로 골을 넣었던 그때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 살짝 오버랩이 됐습니다. 반대쪽 골대이긴 합니다만. 네. 자, 경기 평점 보겠습니다. 토트넘 전문 기자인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 직관 후에 매긴 평점인데요. 손흥민 선수에게 팀 내 최고 평점 칠 점을 줬습니다. 이날 제가 이제 중계 중에도 가장 인상적이라고 얘기했던 꼬꼬마 중앙 미드필더죠. 하비 화이트. 이 하비 화이트가 제이의 해리 윙크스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프리시즌에 가장 개인적으로는 일 군 선수가 아닌 선수 중에서는 아주 인상적인 활약을 보였습니다. 올 시즌에 이렇게 되면은 벤치에는 계속 좀 앉지 않을까. 어, 평가 내용도 인상적입니다. 주장을 맡았다. 왓포드 선제골 직후 찬스가 있었는데 골키퍼에게 막혔다. 정말 많이 뛰었지만 성과는 없었다. 구십이 분에 보여준 인크레더블한 질주로 실점을 막아내는 장면이 추가 포인트를 어, 주게 만들었다. 자, 반면에 spur스의 평점도 한번 볼 텐데요. spur스의 평점은 이제 육 점을 줬습니다. 루카스 모우라보다 낮게 줬는데 이건 좀 이해가 안 가네요. 이거 경기 보신 분들 루카스 모우라가 별로 한 게 없는데. 네, 평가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늘 최전방에서 별다른 활약이 없었다. 아, 부진했던 것은 아니지만 어, 손흥민의 날은 아니었다. 페널티킥을 잘 찾고 마지막에 골도 막아냈다. 네, 뭐 건조하네요. <laughs> 자, 이제 토트넘은 프리시즌 일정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일주일 푹 쉬고 십사 일 영 시 삼십 분, 어, 이제 십삼 일에서 십사 일 넘어가는, 네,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을 에버튼과 치르게 되는데요. 그리고 앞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이십일 일, 삼 주 동안 무려 아홉 경기를 치러야 되는 정말 이 지옥의 대장정에 돌입을 합니다.
어, 체력 관리가 정말 걱정이 되는 일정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또 A매치 갔다 온 선수들보다 손흥민 선수를 더 많이 출전시킬 거고, 안 그래도 지난 시즌에 무리뉴 감독이 뭐 손흥민 선수는 거의 뭐 붙박이 풀타임 멤버로 활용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인데, 모쪼록 손흥민 선수 몸 관리 잘해서 부상 없이 올 시즌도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프리시즌 손흥민 선수 네 경기 다 뛰었고요. 네 경기에서 음, 네 골. 뭐 여전히 어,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골을 집어넣으면서 특히 뭐 본인의 주 포지션이었던 윙어가 아니라 최전방 스트라이커로서 본인의 역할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줬기 때문에 어, 좀 올 시즌 좀 더 기대가 많이 되고요. 아, 그리고 어, 이렇게 손흥민 선수에게 불필요, 불필요하다라고 할 수 없겠지만 좀 과도한 수비 부담을 지워주면, 그러니까 지워주면 얼마나 이 선수가 득점에 집중을 할 수 있는지를 저는 프리시즌에 다시 한번 보여줬다 생각하거든요. 물론 약체들과의 경기이긴 합니다만. 아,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시즌보다는 좀 더 좀, 좀 공격적인 부분에 어, 무리뉴 감독도 좀 지시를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아, 좀 모르겠습니다. 네, 좀 걱정이 되는 좀 부분도 확실히 좀 있고요. 자, 어쨌든 토트넘은 앞으로도 선수 영입들을 좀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그런 어, 선수 영입이 잘 이루어져서 어, 손흥민 선수의 어떤 체력 피로도가 좀 덜 어, 누적되는 그런 시즌 초반이 됐으면 하는 아, 바람도 남겨봅니다. 여러분 언제나 토트넘 소식 또 손흥민 선수 경기 저희 뽈리티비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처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조태꾸알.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